자, 일 번 문제 해볼게요. 일 번 문제 하기 전에 제가 간단한 퀴즈 한 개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같은 주사위를 두 개를 던져서 두 눈의 합이 십일이 나올 확률을 물어봤거든요. 어, 뭐 교과서 예제 같은 데 많이 있는 다 아주 흔하게 기초적인 문제예요. 우리가 보통 어떻게 풀어요? 육 곱하기 육 분의 눈의 합이 나오는 경우는 뭐 오랑 육 또는 육이랑 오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니까 두 개. 이렇게 답은 도출이 됩니다. 맞는 답이죠. 자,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같은 주사위 두 개라고 했지만 실제로 내용을 바꿔서요. 다른 주사위로 한번 해볼까요? 다른 주사위라고 했을 때 답은 어떻게 나올까요? 곱하기 육, 서로 다른 주사위니까 눈의 합이 하나는 오, 육, 그 다음에 하나는 육, 오 이렇게 돼서 이것도 두 가지 똑같이 나오겠죠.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여러분들이 같은 주사위라고 나와 있어도 우리가 습관적으로 두 개의 주사위, 서로 다른 주사위라고 문제를 풀고 있어요. 사실은 같은 주사위라면 오, 육이랑 육, 오는 같은 걸로 취급이 돼서 한 개로 나와야 되는 게 맞거든요. 분모에서 서로 다른 주사위로 취급을 해줬기 때문에 분자에서도 서로 다른 주사위로 취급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. 여기서 질문인데 왜 우리가 그러면은 같은 주사위라고 취급을 하고 문제를 풀지는 않을까요? 이게 조금 어려운 내용이에요. 같은 주사위라고 한다면요. 예를 들어서 일, 일은 어차피 한 개가 나올 건데 일, 삼이랑 삼, 일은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오잖아요. 근데 같은 주사위면은 얘는 사라진단 말이죠. 얘만 한 개만 살아남아요. 같은 케이스니까. 근데 얘의 근원 사건이랑 얘의 근원 사건이 달라져요. 그러니까 얘의 확률과 얘의 확률이 달라지기 때문에 얘를 한 개로 취급하고 얘도 한 개로 취급하기는 어렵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우리가 확률을 할 때는요. 같은 근원 사건을 가진 거를 똑같이 한 개로 취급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이 내용이 이해가 안 되면 어, 근원 사건이 뭔지 정의부터 교과서를 뒤져서 다시 공부를 해야 됩니다. 확률에서는 다른 주사위로 취급을 해달라는 거예요. 왜냐면은 분모도 다르게 하고 분자도 다르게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일 번 문제는 다른 주사위로 취급을 하고 해보도록 할게요. 일이 X개 있고요. 이가 Y개 있고 삼이 Z개가 있다고 했어요. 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X가 되겠고요. 뭐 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Z가 되겠네요. 주사위 두 개 눈의 수의 합이 오가 나온다고 했거든요. 일, 이, 삼 중에 두 개 더했을 때 오가 나오려면은 이랑 삼 또는 삼이랑 이 이렇게밖에 안 되겠죠? 두 개 주사위가 한 개는 이가 나오고 한 개는 삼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. 왜냐면은 서로 다른 주사위로 취급을 했으니까 이, 삼이랑 삼, 이는 서로 다르겠죠?
자, 그럼 한 주사위가 이가 나올 확률은 이는 y개 있으니까 육분의 y, 다른 주사위가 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z, 또는 반대로 이렇게 해서 총 이런 게 두 가지 이렇게 있다고 해주면 되겠죠. 육분의 y 곱하기 육분의 z, 얘도 육분의 z 곱하기 육분의 y, 이것 또는 이거니까 계산해주면은 삼십육분의 이와이제트가 확률이 얼마라고 했어요? 요 말은 통계적이죠. 통계적으로 계속 던졌다는 건데요. 통계가 계속 많아지면 수학적 확률과 같아지잖아요. 그래서 이게 그냥 확률이 삼분의 일이라는 뜻이죠. 말을 꼬은 거예요. 그래서 와이제트가 육이 됩니다. 근데 주사위 개수니깐요. 전체 합해서 딱 육이 돼야 됩니다. 와이제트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 일, 육은 안 되죠. 얘 때문에. 그러면은 이, 삼 밖에 안 되겠네요. 또는 삼, 이. 이, 삼 또는 삼, 이. 이거밖에 안 되는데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면 항상 오가 되는 거죠. 이, 삼이건 삼, 이건 항상 오가 되는 거고 x는 일로 고정이 되겠네요. 이 문제의 핵심 포인트는 다른 주사위로 생각을 해주면 되고요. 계속 던지면 삼분의 일이 나온다는 거는 수학적 확률이 삼분의 일이라는 겁니다. 나머지는 어렵지 않았어요. 저희는 다음 문제에서 뵙겠습니다.